네, 안녕하세요. 다들 에테리아 잘하고 계신가요? 저도 이제 무과금으로 모든 컨텐츠를 다 깼다고 말해도 되겠죠. 물론 애니싱크가 남긴 했는데 뭐 공호도 40이 다 깼고 네트워크도 저번에 다 깼고 그 다음 어렵다는 이 까마귀 군주도 풀룸 먹고 바로 깼습니다. 이번에 상시 소환 이벤트 때문에 극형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해서 잘하고 있고 열심히 두 배 이벤트에서 캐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들 셀에 대해서 문제가 많다고 느꼈을 거예요. 이 개발자 노트가 올라왔습니다. 개발자 노트에 보시면 협회 시스템, 협동전선, 길드 컨텐츠를 더 세밀하게 해준다고 합니다. 지금 솔직히 말해서 방덱 또는 속도 이 두 가지 전략밖에 없죠. 이게 좀 아쉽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를 위해서 근본적인 대책이 준비 중에 있으니까 기다려달라는 말을 하고 있고, 두 번째, 여러분이 가장 싫어하는 셀에 대한 옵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저번에 모듈 제작 이벤트처럼 셀 연구소 같은 기능을 만든다고 하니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아니면 천장 기능을 조금 더 상세하게 알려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어느 정도 천장이 있다고 하는데 이 천장에도 원하는 옵이 잘 안 뜨죠. 잘 안 뜨기 때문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정 스택이나 일정 방식으로 자신이 원하는 셀을 얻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. 세 번째, 다음번에 심연의 꿈 컨텐츠가 나온다고 합니다. 한국 서버는 이번 버전이 첫 번째지만 제가 저번에 상시소환 이벤트 때 잠깐 보여드렸죠. 되게 어렵거든요. 제가 50몇 대 이걸 도전했는데 이 지옥 모드도 못 깨가지고 이번 퀘스트도 못 깨서 제대로 보상을 못 받았습니다. 퀘스트가 6단계까지 있었는데 적어도 60에서 70 정도면 그래도 4단계 또는 3단계까지는 깰 수 있게 해줘야 밸런스가 맞다고 생각합니다. 적어도 지옥 정도는 제가 클리어를 못했습니다. 지금은 레벨 100에다가 웬만한 셀까지는 다 했으니까 다 밀 것 같은데 이 난이도 조절이랑 피드백을 해서 새로운 시즌으로 나올 예정입니다. 이거는 지난번 영상 소개했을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 번째는 신규 PVE 모드 심연 도전이 나온다고 합니다. 레이드 같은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고 레이드로 등수를 내서 그거에 관련된 보상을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매일 결과에 따라서 티어가 바뀌기 때문에 저희가 협회에서 때리는 보스 있죠. 그거를 판타지 극장처럼 체력이 무제한으로 된 거를 때려서 랭킹을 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성장 제한, 프로필, 다양한 외형 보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하시면 되고, 다음에는 제가 극형이 끝나고 일반 상시 캐릭터 두 개가 나온다고 했죠. 저번 상시가 아야, 코카르디, 풀과 불, 그전에는 닌포니엘, 베즈비, 물 두 명이 나왔기 때문에 이 두 명 중 한 명은 물일 거고 나머지 하나는 불이나 풀일로 보고 있습니다. 과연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 한 명은 지원형 애니머스, 한 명은 공격과 제어 능력, 즉 CC를 가진 애니머스라고 합니다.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해 봅시다. 일단 실로현 보고 생각나는 거는 한 명은 이제 프레야죠. 프레야가 귀 부분이 이런 식으로 천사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른쪽 위에 있는 여자는 프레야일 수도 있겠죠. 뭐 시아다는 아닐 거 아니에요. 시아다는 아닐 거니까 이렇게 넘어갈 수 있고, 아니면 이 쯔꾸요미가 갑자기 천사 형태로 나와서 공격형 캐릭터로 변경된다는 생각도 할 수 있겠습니다. 나머지는 저런 외형의 캐릭터는 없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. 또 다른 사람 있죠. 이 아야. 아야도 약간 귀 모양이 천사 모양을 달아도 되는 이런 모양이 있긴 합니다. 이렇게 4명 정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, 남자 쪽은 저는 귀를 보아 했을 때 양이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. 양이 지금 귀같이 생긴 액세서리 끼고 있죠. 실제 귀는 아니지만 양이 이런 고양이 귀, 뭐 개귀 같은 거 가지고 있고, 그 다음 카츠가 물론 있긴 한데 카츠가 또 세 번째 이격이 나올지 좀 기대가 됩니다. 뭐 양이나 카츠 두 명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캐릭터들 중에서는 없겠죠. 없을 것 같으니까 한 명은 기존에 아는 사람이라서 남자 쪽이던 여자 쪽이던 아는 사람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걸로 개발자 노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